나는 평범한 중학생이다. 스마트폰, 집, 밥 모든 게 당연했다. 근데 문득 궁금해졌다. 만약 갑자기 내가 아무것도 없는 노숙자가 된다면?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24시간 동안 서울에서 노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돈 5,000원으로요.
지금부터 내가 서울에서 24시간 동안 노숙을 해본 경험을 이야기해주겠다.
지금은 오후 2시고요. 편의점을 좀 찾아가지고 5,000원 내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점심, 저녁, 내일 아침, 점심 이렇게 4끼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아껴야 할 거예요, 지금.
그렇게 편의점에 도착해 물 1리터를 1,000원에 사줬다. 그 후 여기서 20분 거리에 있는 청계천으로 가보기로 했다. 가는 도중에도 거리 곳곳에 노숙자들이 있었다.
생각보다 이제 노숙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좀 이따가 제 운명이 될 거예요.
걷다 보니 갑자기 많은 수의 경찰이 있었다. 알고 보니 집회가 진행 중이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제 시위를 참여하게 됐는데 쉽지 않네요. 가서 그런가? 되게 시원한데?
그렇게 청계천에 도착했다. 거리에는 쉴 수 있는 의자가 마련돼 있었다. 그래서 더위를 식히기 위해 30분간 의자에 앉아 쉬어줬다. 그 후 쭉 거리를 따라 근처에 있는 광장시장에 도착했다.
생각보다 그렇게 시끄럽지 않고 되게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의외인데?
그렇게 쭉 안쪽으로 들어가니 먹거리 장터가 나왔다. 먹거리 장터 쪽으로 들어가니 사람들이 붐비기 시작했다. 시장 안에는 갖가지의 먹을거리가 있었다.
음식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요. 와, 씨, 못 참겠다. 어차피 들어가봤자 뭘 못 먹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나왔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한참을 걸어 벤치에서 잠시 쉬어주기로 했다. 다리가 좀 아파서 쉬어주도록 할게요. 그렇게 다시 20분 정도를 쉬었다.
이제 슬슬 노숙생활이 시작되네요.
그 후 근처에 있는 서울 도서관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책을 읽으며 약간의 휴식을 취해줬다. 도서관 밖으로 나오니 거대한 소파에 누워 책을 읽는 축제를 하고 있었다. 하지만 한참을 돌아다녀도 내가 누울 자리는 없었다. 그렇게 다시 서울역으로 돌아왔다. 서울역을 둘러보다 저녁이 되어 밥을 먹으러 나왔다.
현재 시각 8시고요. 저녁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라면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저렴한 2+1 라면을 먹기로 했다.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팠던 탓인지 그곳에서 라면 2개를 모두 비워줬다. 다시 서울역으로 돌아와 11시까지 뻐겨주니 사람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상점이 문을 닫기 시작했다.
잠시 후 마지막 문을 닫겠사오니 역사 밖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역의 문이 닫히기 시작했다. 이제 진짜 노숙자가 됐다. 곳곳에서 막차를 놓친 사람들이 울고 있었다. 불쌍했다.
현재 시각 12시 57분. 노숙자분들이 많네요. 생각보다. 막 소리도 지르시고. 그럼 저도 이제 한번 이제 슬슬 잘 준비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룸에 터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그렇게 누워서 쉬고 있었는데 일이 터졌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보고 있었는데 어떤 아줌마가 오셔가지고 바지를 내리시더니 똥을 싸고 가셨어요. 지금 막 대충격인데 바지를 벗고 엉덩이를 보여주면서 똥을 싸셨어요. 지금.
오늘도 쉽지 않은 서울역이다. 그렇게 자리를 옮겨 이동했다. 앞에는 커플이 있었다. 이제는 진짜 자려고 했다. 바닥이 너무 차가웠다. 그래서 담요를 덮고 1시간 정도 뻐겨주다 지하철 출구에 있는 노숙자촌으로 가보기로 했다. 안으로 들어가니 담배로 도박을 하고 계셨다. 신기하게 한쪽에서만 주무시고 계셨다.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 이곳에 모여있는 이유를 알 것 같았다. 안은 굉장히 따뜻하기 때문이다. 나도 여기 있을 걸 그랬다. 서울역으로 돌아오니 사람들이 모여있었다. 서울역 문이 열렸다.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화장실을 갔다. 층으로 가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벤치에 자고 있었다. 그래서 나도 자려 했더니
뭐야?
비둘기가 당당하게 들어왔다. 그 후 벤치에 누워 자줬다. 아직도 비둘기는 함께하고 있다. 그렇게 아침이 밝았다.
현재 시각 6시 5분이고요.
날씨가 좋아 안에 티를 하나 더 입었다. 그래도 추웠다. 오늘은 전부터 가고 싶었던 북촌 한옥마을로 가보기로 했다. 어쩌다 보니 어제 축제를 하던 곳에 오게 됐다. 여전히 놀 수는 없었다. 날씨가 추워 잠시 버스 정류장에서 쉬어줬다. 그렇게 걷고 또 걷다 보니 내 옆에는 헌법재판소가 있었다. 그렇게 북촌 한옥마을에 도착했다. 근데 메인 거리는 관광객 통제를 하고 있었다. 지금 못 들어가는 거예요, 혹시?
10시.
그렇게 다시 돌아가는 중에 벤치에 앉았는데 나도 모르게 30분을 잤다. 피로가 많이 누적된 것 같았다. 그 후 편의점에서 아침을 먹었다. 그렇게 편의점 밖으로 나오니 오전 10시 반이었다. 잠도 거의 안 자고 많이 움직인 탓일까 피로가 몰려왔다.
너무 추워. 시원하고.
이 몸으로 2시까지 버틸 자신이 없었다. 결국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이런 삶을 매일 사시는 노숙자분들이 존경스러웠다. 그렇게 집으로 가는 전철을 탔다.
그렇게 살아서 우리 동네로 왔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잠을 잤는데
아니.
내 일요일에 나갔다. 이제 학교로 가야 한다.